원래는 거의 녹화 방송으로 많이 하는데요. 오늘은 좀 라이브로 좀 색다르게 또 이렇게 하시는 또 유튜버 분들도 없고 또 어떤 개인 택시 매매에 대한 또 궁금점들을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는 것 같아서 네, 2024년 오늘이 3월 18일 우리 인천 개인택시 매매 뭐 가격 뭐 여러 가지 또 알아보러 또 왔고요. 또 우리 하기정TV 보시는 분들 중에 개인 택시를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팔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고, 또한 궁금점들은 저한테도 굉장히 많이 문자도 오고 뭐 연락도 많이 오는데, 뭐 저한테 비전문가한테 듣는 것보다도 우리 전문가이신 우리 김선행 대표님께 한번 여쭤보고 이렇게 질문 주고 답변을 바로 받는 것이 어떤가 해서 오늘 한번 라이브로 한번 해봤습니다. 뭐 이게 반응이 좋으면 다음 달에도 한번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이렇게 라이브로 좀 진행할 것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오늘 조금 방송에 좀 약간 좀 차질이 있거나 조금 좀 그런 게 있어도 버퍼가 좀 약간 있는 것 같다 그래도 조금 양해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우리 땡구땡구님이 화면이 아주 좋다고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시네요. 네, 먼저 그러면 오늘 김선행 대표님께 먼저 인사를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우리 김선행 대표님 어떻게 잘 계셨나요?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녹화 방송만 하다가 오늘 이렇게 실질적으로 라이브 방송하는데 우리 하기정TV 시청자분들께 한번 오늘 라이브니까 한번 인사 한번 드려보시죠.
네네. 네, 안녕하세요. 하기정TV 처음으로다가 이제 라이브로 하고 있습니다. 뭐 사회자님께서 계속 이제 뭐 긴장을 풀라고 하시는데 아무래도 처음이니까 긴장이 되네요.
네. 많이.
어쨌든 간에 나름대로 열심히 아는 만큼 아는 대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네. 아니, 뭐, 우리 김선행 대표님이야, 뭐, 인천에서는 뭐, 법인 택시가 됐건, 개인 택시가 됐건, 또 뭐 우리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도 우리 김선행 대표님이 또 우리 인천 개인 택시 조합에서 또 부장으로 또 정년퇴직까지 하시고, 또 지금은 또 우리 선영자동차 매매 상사가 우리 인천 개인택시 조합의 공식 청약업체가 됐잖아요. 뭐 그만큼 또 밀레와 또 믿음과 또 신뢰가 있으니까 그런 걸 또 가져오지 않나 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시청자 여러분, 질문은 제가 조금 이따 받고요. 우리 먼저 좀 궁금한 사항들을 우리 김선행 대표님께 한번 여쭤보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김선행 대표님, 사실 다음 주 월요일 날 3월 25일 날이 또 제 생일이고 그래서 개인택시 양수교육 신청이 있을 거다 이렇게 그 전에 한번 했다가 이게 아마 26일로 변경이 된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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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뭐 이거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말씀을 좀 해주십시오.
네네. 이제 우리가 처음에 예상하기는 뭐 월요일 날 25일 날로 이제 예상을 했었는데, 사실 이제 이게 이제 확정이 며칠 전에 확정이 됐는데요.
네네네.
3월 26일 날 일반인들은 9시고요.
네네. 네.
경력자, 이 경력자라고 하는 것은 노란 남바, 법인 택시나 뭐 용달이든 노란 남바를 하신 지 1년이 넘으시,
일반인 분들하고 경력자분들하고는 같이 하지 않는다. 신청을 같이 하지 않기 때문에, 온라인 신청 같이 하지 않기 때문에 좀 분산되는 효과가 있을 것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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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네, 맞습니다.
뭐 이번에도 사실 조금 뭐 많이 몰릴 것인지 아니면 실수요자분들이 더 많이 몰릴 것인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또 유효기간이 또 3년에서 1년으로 이제는 바뀌니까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히려 실수요자분들이 어떻게 진행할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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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찌됐든 우리 하기정TV 시청자분들 중에 개인 택시를 꿈꾸고자 또 하고자 하시는 분들, 뭐 3수, 4수생, 뭐 5수생까지 있다고 하는데 이번에는 꼭 좀 교육 신청이 돼서 개인 택시에 좀 진입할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다.
네.
좀 이렇게 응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또, 어젠가요? 오늘인가? 오늘 아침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그 멀리 대구에서 전화가 오셨더라고요. 본인이 지금 버스를 하고 있는데 버스 하신 지가 한 20년이 좀 넘게 하셨나 봐요. 그래서 버스 경력자분들도 개인 택시를 할 수 있냐? 교육을 받아야 되냐? 여러 가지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김선행 대표님이 뭐 이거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뭐 버스나 택시나 마찬가지겠지만 뭐 개인 용달이나 다 마찬가지겠지만요. 뭐 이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 버스는 옛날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법이 바뀌기 전까지는 그 인천을 경유를 한 버스만이 인천에서 할 수 있었습니다.
아, 예.
근데 지금은 이제 그게 바뀌면서 그냥 다른 지역에서 이제 경력을 했다 하더라도 인천에 거주를 1년 이상만 했거나 전에도 저기 인천에서 거주를 했던 분들은 그 거주지만 변경하고서는 그 개인 택시를 살 수 있습니다.
네.
네.
뭐 그렇다고 해서 과거 경력 없는 분들은 어차피 새로 또 오셔갖고 1년은 또 사셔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럼 버스나 택시나 경력자분들, 그러니까 어찌됐든 퇴직하기 전 3년 무사고로 했던 분들은 교육을 받나요, 안 받나요?
네.
무사고로 3년.
그 무사고로
아니, 무사고 3년 이상이신 분들 있잖아요. 네.
그 노란 남바, 모든 노란 남바들은 무사고 3년이면 다 개인 택시를 그냥 교육 없이 하실 수 있고요. 단 이제 그 사고가 깨져서 이제 그 1년 안에 이제 그 1박 2일 교육 받는 분들은 무사고가 꼭 5년이어야지만 되는 겁니다.
네네. 그러니까 전체 무사고가 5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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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버스 운전했다. 근데 난 무사고 3년 이상 했어.
네.
근데 개인 택시 하고 싶어. 그러면 언제든지 가능하다는 얘기시죠?
가능한, 네, 네, 맞습니다.
네, 아까 그 대구에서 오신, 저한테 연락 오신 분, 그분이 그렇게 또 질문하셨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한번 말씀을 좀 드립니다.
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시는 게 우리 기존에 개인 택시 하셨던 분들이 하 대표님, 저 개인 택시 팔고 지금 개인 택시 시세가 좀 약간 좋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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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 보니까 개인 택시 팔고 제가 뭐 한 2, 3년 있다가 개인 택시를 다시 해도 될까요? 아니면 1년 안에 다시 해야 되는 건가요? 이런 차이점이 좀 있다고 하는데요. 이 차이점을 한번 얘기 좀 한번 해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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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지금은 이제 무조건 개인 택시를 팔고 나서 1년 안에 하시면은 교육 없이도 다 가능합니다.
네.
다 이제 1년이 넘으면은 전과 똑같이 그 5년 무사고에 4박 5일간 교육을 받으면 됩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더 궁금한 점은, 예를 들어서 내가 개인 택시 팔았어요. 그럼 내가 2년 있다가 3년 있다 다시 했어. 그럼 뭐 아까 교육도 받아야 되잖아요.
네.
그럼 무사고 5년도 당연히 적용이 되는 거네요.
당연히, 네, 맞습니다. 예, 예.
근데 만약 1년 안에 했다. 그거는 무사고하고 상관없는 건가요?
네. 예, 상관없습니다.
아, 그러면 어차피 내가 개인 택시를 팔고 만약에 시세가 좋아서 지금 팔았는데 내 생각에는 1년 있다 다시 좀 떨어질 것 같아. 뭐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만약에 1년 안에 하면은 무조건 하셔야겠네요.
아, 근데 이제 내 조금 전에 잘못 설명을 드렸는데요.
네네. 네네.
뭐냐면은 무사고는 무조건 1년 안에 한다 그래도 무사고는 5년이 나와야 됩니다.
아, 무사고는 5년이 나와야 돼요.
네, 나왔습니다. 네.
아, 1년 안에 다시 하더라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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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아, 우리 하기정TV 시청자분들 아까 우리 전자에 우리 김선행 대표님 약간 좀 실수하신 부분이 있는데요. 내가 개인 택시를 팔고도 만약 1년 있다 다시 하더라도 무사고 5년은 무조건 해야 된다.
5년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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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근데 영업용이니까 우리가 개인 택시니까 영업용 했으니까 무사고 3년이 아닌가요?
아니요. 지금 법이 바뀐 게 이제 옛날 같으면은 그냥 무사고 5년을 따지지 않는데 무조건 다시 하는 분에 대해서는 5년이라는 것을 꼭 무사고 증명서에 나와야지만 되더라고요.
예. 네. 아, 무사고 증명서에.
네, 네, 네.
아, 그럼 요거 한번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내가 개인 택시 지금 팔고, 근데 내가 작년에 사고가 나서 경찰서에 접수가 됐다. 그럼 1년 안에 어차피 다시 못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아, 그런 부분도 좀 참고를 하셔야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김선행 대표님 오늘 여기 사무실에도 나오고 여기 지금 우리 카메라 여기 지금 촬영에도 보니까 저 뒤에 프랭카드도 오늘 나왔는데 <laughs> 우리 선영 자동차 매매, 우리 하기정 TV와 함께하는 우리 선영 자동차 매매 상사, 그 다음에 또 우리 인천에서 개인택시 하시는 분들, 신규로 하시는 분들이나 뭐 서클에 가입이 안 되신 분들이 있으시면요, 우리 개인택시 복지 충전소 이용하실 분들은 우리 하기정 TV로 좀 등록을 해주시면 우리 하기정 TV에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우리 하기정 TV도 조그만 사무실 하나 얻어서 우리 하기정TV 뭐 우리 팬분들과 또 우리 김선행 대표님도 거기서 와서 또 촬영도 하시고 뭐 같이들 모임도 하시고 또 이렇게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많이 좀 도와주시기를 바라고요. 우리 김선행 대표님, 우리 선영 자동차 매매 상사는요, 우리 여기 주안에 있는 용화사 앞에 있는 주안 매매단지 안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영 자동차 매매 상사가 뭐 개인 택시 매매만 하는 것이 아니라 뭐 여러 중고차 뭐 이런 것도 다 하지만 또 그 중에서도 또 개인 용달도 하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또 개인 용달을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우리 김선행 대표님 촬영할 때마다 개인 용달 시세도 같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2024년 3월 18일 지금 개인 용달, 그러니까 사는 가격이겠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차량 가격은 빼고요.
네, 네.
면허 가격은 어떻게 됩니까, 지금 현재?
면허 가격은 2,950만 원이고요.
네. 네.
차량은 이제 별도에 따라서 연식에 따라서 차종에 따라서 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차는 별도고요.
네네. 네.
넘버 값만 했을 때 2,950만 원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또 우리 개인 용달 또 하고 싶은 분들 아니면 뭐 팔거나 사고자 하시는 분들 있으시면요, 우리 선영 자동차 매매 상사로 오셔서 우리 김선행 대표님께 상담을 좀 받아보시면, 또 여기 뭐 사무실에 보니까 우리 뭐 화물이나 또 개인 용달 전문 사장님들이 되게 여기 다 있으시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보니까 또 그분들이 아마 자세하게 또 친절하게 설명을 해 주시리라고 또 믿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 하기정TV 시청자분들, 또 우리 인천에서 개인택시 또 하고자 아니면 또 팔고자 하시는 분들이 또 제일 궁금한 거 있죠.
네.
지금 보니까 제가 우리 김선행 대표님과 아니면 또 우리 역사상, 아마 역사상 인천 개인택시 역사상 아마 지금 최고점을 지금 오늘 돌파한 걸로 제가 지금 정보를 듣고 왔는데, 네, 인천 개인택시 매매 가격 지금 현재 얼마입니까?
예, 예. 네. 저는 한 번도 팔아보지 못했습니다.
네,
얼마 전에 이제 1억 600만 원까지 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1억 600만 원이요.
네, 맞습니다.
그거는 지금 이제 개인 택시를 사고자 하시는 분들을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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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것도 차량 가격은 별도고 인천 면허, 개인 택시 면허만 해당하는 거잖아요.
예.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뭐 그 전에 제가 알기로는 1억 한 뭐 500, 저번에 저랑 통화할 때도 하 대표님 1억 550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부분이 있는데, 야, 잠깐 사이에 또 50만 원 올라서 이제는 완전히 전고점을 뚫고 또 계속 뚫고 가고 있다.
900이, 예, 예. 네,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 가격이 계속 유지가 될지 안 될지는 아직 모르잖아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또 우리 김선행 대표님도 항상 말씀드렸듯이 조금 이제 날씨가 풀리고 좀 더운 어떤 그 하반기로 갈수록 약간의 좀 변동성도 좀 있다라고 말씀하신 부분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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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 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
근데 이제 이게 장담을 못 하겠는 게, 그 옛날까지 이렇게 지켜보면은 여름에는 좀 떨어지는 현상이 있었는데, 지금 교육자들이 이렇게 이제 계속 물론 4월 달에 이제 모집 인원은 이렇게 봐야 되겠지만은, 계속 교육자들이 이렇게 생긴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뭐 큰 게 뭐 여름과 타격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
네네. 네네. 네네네. 네.
네.
그러면 이번에 혹시 그 우리가 3월 26일 날 개인택시 양수교육 신청하신 분들이 있고, 그분들이 또 4월 달 교육을 받고 계속적으로 나오는 이제 아마 지금 보니까요, 교통안전공단 홈페이지 보니까요, 교통안전공단들이 저기 직원분들이 안 쉬더라고요. 토요일, 일요일도 없이 그냥 계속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그러면 또 그분들이 얼마큼의 숫자가 나오는지, 그 다음에 또 인천으로 얼마큼 또 몰려들지는 그때 가봐서 또 뭐 대봐야겠네요.
네. 예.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우리 하기정TV 시청자분들, 또 인천에서 개인택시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런 점들을 아마 자세히 좀 살펴보시고요. 매매 가격이 어느 정도 타이밍에 어떻게 어떻게 될 것 같다는 우리 김선행 대표님께, 우리 전화번호 위에 나오죠? 네, 우리 김선행 대표님, 예, 그 전화번호 다 나오고요. 또 인천에서 개인택시 공식적인 어떤 협력업체로 됐기 때문에 믿고 신뢰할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또 친절하게 알려드릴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현상들이 지금 보니까 뭐 인천뿐만 아니라 사실 지금 서울도 그렇고, 서울이 지금 아마 제가 알기로는 지금 한 1억이 좀 넘은 것 같아요. 거기도 아마 고점을 돌파한 것 같은데 수도권 지역이 좀 약간은 지금 약간의 상승세를 좀 탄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수도권하고 뭐 각 지역마다 틀리겠지만 뭐 인천도 뭐 수요와 공급에 따라 변동성이 있을 테니까요. 우리 김선행 대표님께 한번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거는 우선은 여러분들한테 우리 하기정TV 시청자분들한테 늘 방송하듯이 한 거고요. 자, 오늘 라이브에 들어오신 분들 중에 혹시나 개인 택시 매매에 대해서 우리 전문가가 옆에 있으시니까요. 나는 우리 김선행 대표님, 나는 오늘 이게 궁금합니다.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될까요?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니면 매매를 하는 타이밍은 어느 때가 좀 좋을까요? 이런 거 한번 있으시면 한번 질문 한번 줘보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한번 질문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좀 버퍼링이 좀 나갔고 이게 약간 방송이 약간 좀 저기 되는 것 같아요. 예. 네, 우리 곰탱이님도 들어오셨고요. 우리 곰탱이님이 또 제가 알기로는 인천 개인택시 하시는 분이에요. 예.
아, 네.
제가 알기로는 이분이 아마 인천 그 호구포역 아마 그쪽에 사시는 분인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음,
그 다음에 우리 윤용건 사장님이 우리 하기정TV 멤버십 한번 요 근래에 아마 가입해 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분은 참 아주 대단하신 분입니다. 지금 현재 삼성전자에서 30년 근무를 하셨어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아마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저하고 통화까지 하셨는데 임원급이신 것 같아요.
아,
근데 삼성전자에 30년을 근무하시고 이제 나와서 저기 개인택시를 지금 하시겠다고 구미에 계시더라고요.
아, 네. 네.
대단하신 분입니다. 우리 윤영권 사장님.
네.
예, 그 다음에 우리 임창수 사장님 들어오셨고요. 예, 궁금하신 점 있으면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둘리님이 의정부에서 우리 둘리님께서 영업용 경력 3년, 2년 6개월 상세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 영업용 경력은요, 요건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법인택시 약간씩은 틀립니다. 우리 인천 같은 경우는 3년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 김선행 대표님께서는 지금 자꾸 서울 같은 경우는 지금 아마 법인택시 경력 30개월만 정도만 돼도 무사고로 되면 이제 언제든지 개인택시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이 부분은 약간의 지자체마다 틀리니까요. 이거는 아마 각 지자체에다가 아마 연락을 하셔서요. 법인택시 경력 무사고가 몇 년입니까? 몇 개월입니까를 한번 물어보셔야 됩니다. 우리 인천은 36개월입니다. 이 부분도 좀 약간은 좀 줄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우리 둘리님은 지금 서울 쪽에 계시는 거니까 서울 쪽은 제가 알기로는 30개월.
네,
예, 그러니까 2년 6개월이겠죠. 2년 6개월?
네, 맞습니다. 예.
2년 6개월이면, 아니, 2년 8개월 아닌가요? 30개월이면? 제가 알기로는 30개월입니다. 예, 뭐 어찌됐든 간에 그런 차이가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인천은 36개월이기 때문에. 예, 우리 둘리님은 뭐 어차피 개인택시 하시는 분인데 뭐 거기까지 궁금해할 필요가 뭐 있습니까? 우리 둘리님 조금만 이제 무사고면은 인천으로 내려오실 거 아니에요? 예, 인천으로 내려오시면 우리 김선행 대표님께 매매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우리 둘리님은 특별히 우리 하기정TV 그 스패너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예, 약간의 특전을 좀 드리겠다 약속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우리 정대현 사장님이, 요거를 좀 궁금해 하셨구나. 정대현 사장님이. 그랜저의 소나타로 가면, 그랜저의 소나타로 가는 건요, 어차피 신차를 뽑아서 가는 거기 때문에요. 번호판 이전만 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차량 이전만 해서 그거만 하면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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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정대현 사장님 차량 바꾸는 건 기존에 내가 개인 택시에서 그랜저에서 소나타로 가는 건 번호판 이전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 아, 우리 곰태기님은요, 지금 혹시 우리 선형 자동차 매매에 중고차로 바꿀 수 있는 차량이 좀 있습니까?
네.
라고 좀 이렇게 물어보시네요.
그 중고차라고 하면은 뭐 자가용 중고차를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택시 하시는 분이니까 2년 안에 된 중고차.
예, 그러니까 맞습니다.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저희가 그 전국에를 뒤져서 인천에서도 한 두 분을 이제 그 소나타로 그렇게 해서 맞춰드린 적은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근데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건 없어요.
지금 현재.
예, 전국적으로 찾아봐도 뭐 몇 대 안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이건 또 뭐 내일이라도 또 들어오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우리 곰탱이님, 그거는 수시로 우리 김선행 대표님께 한번 연락을 취해 보셔갖고요.
예, 예.
아니면 미리 나는 뭐 어떤 차종에 몇 년식으로 좀 하고 싶다. 미리 좀 주문을 해 놓으시면 또 우리 김선행 대표님이 우리 인천뿐만 아니라 우리 전국 방방곡곡 다 뒤져서라도 뭐 어떻게든 또 찾아낸다고 하시니까요. 그건 한번 그렇게 한번 연락을 한번 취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곰탱이 사장님. 네, 우리 용규 사장님, 우리 현보 사장님 이렇게 들어오셨네요. 네. 아, 오늘은 좀 버퍼가 약간 있더라도 여기 와이파이가 조금 저기 한데 제가 우리 선형 자동차 매매 상사 조금 더 잘 되면 와이파이를 단독적으로 좀 달 수 있도록 좀 하겠습니다. 뭐 그 돈 뭐 몇만 원 안 하니까요. 예, 따로 한번 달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우리 현보님이 넘버만 먼저 구매해도 되는지요? 이렇게 하는데요.
네, 네.
그럼 넘버, 개인 택시 넘버, 그러니까 면허를 먼저 구하고, 그럼 어느 몇 개월 안에 다시 차량을 해서 시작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이분은 지금 그런 말씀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6개월 안에를 이제 진행을 해야 되는데요.
아, 6개월 안에.
네, 6개월 안에 진행을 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타 지역은 모르겠는데 인천 같은 경우는 지금 그 6개월 안에 먼저는 3개월이었는데 차가 요새 늦게 나오면서 3개월을 늦춰줘서 6개월 안에 진행을 시켜야 됩니다.
네네. 아, 우리 현보 사장님이 아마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 아, 내가 교육 만약 신청이 돼서, 내가 몇 월 며칠 날 되고, 면허가 지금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 상태니까 내가 면허 먼저 구입하고 차량은 나중에 해서 하면 그 기간을 좀 이렇게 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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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우리 둘리 사장님이, 아, 지역마다 약간 아까 경력자 그분, 그게 좀 틀리다고 좋은 거 알려주셨다고 감사하다고 이렇게 또 말씀을 또 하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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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게 개인 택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예, 그렇습니다.
네,
아, 근데 우리 김선행 대표님, 이제 앞으로 이렇게 라이브도 좀 가끔 할 건데요.
네, 네, 네,
지금 여기 우리 주한매매단지 지금 와이파이가 좀 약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우리 격리하시는 우리 분께, 다음 주에라도, 와이파이를 <laughs> KT 거라고, <laughs> KT 걸로 빨리 좀 하나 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우리 현보사님 양수는 받았다고.
예,
그러니까 면허를 먼저 사셨나봐. 그러니까 얼마 만에 빨리 이걸 해야 되냐, 이걸.
아,
아, 받으셨구나. 예, 6개월 안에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인천만 그렇습니다. 다른 지자체는 아마 따로 연락을 해보셔야 됩니다. 이게 각 지역마다 약간씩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거 모릅니다. 우리 기준은 지금 우리 김선행 대표님은 인천에서 개인 택시를 팔고 사고 하는 매매 상사를 하시기 때문에 인천을 기준으로 항상 말씀을 하시는 부분이니까 그런 부분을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네. 아이고, 우리 장관이사님, 우리 화성에서 개인 택시 아니면 장관사님 이렇게 들어오셨네요. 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우리 현보사님도 알겠다고 감사하다고 이렇게 또 말씀을 해 주시네요. 네. 아, 인천이에요? 현보사님 어디서 구매했어? 왜 우리 김선행 대표님한테 안 오고, 아니, 어디 가서 바람 피신 거야 도대체? 예? 우리 여기 오셨으면 우리 김선행 대표님이 아마 뭐 내가 성함은 모르는데 우리 혹시 이름 현보 사장님이라고 매매 뭐 계약 없죠?
<laughs> 없습니다. 예.
아, 너무 아쉽습니다. 예, 우리 하기정TV 보고 오셨으면 우리 특별하게 또 우리 현보 사장님한테 좀 특전이라도 드렸을 텐데 뭐 다른 데서 사신 것 같아서 예, 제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다음에는 이제 그때 사셨으니까 팔 때는 우리 김선행 대표님께 그때는 꼭 파셨으면 예, 좋겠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그렇게 그런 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laughs> 아, 예, 예.
이게 이제 뭐 어쨌든 그 하기정 TV를 가입을 하셨던 게 그 자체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인천이라니까 한 가지 더 부탁을 드린다고 하면 우리 저기 조합에서 운영하는 복지충전소를 이용해 주면은 더더욱 감사합니다.
네. 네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거기에 또 덧붙이셔야죠. 조합 충전소만 이용해주면 뭐예요.
아, 조합 충전소에다가 그러니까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하기정TV 등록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laughs>
하기정 TV에 지금 그 가입이 돼 있으니까 물론 등록은 좀 해리라 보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우리 그 신규나 아니면 기존에 있던 분들이, 하기정TV로 등록을 하시게 되면요. 우리 하기정TV로 서클이 자동으로 가입이 되기 때문에 다른 서클에 이렇게 자동적으로 이중으로는 가입이 안 돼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뭐 다음 달 4월 달에는 아마 제가 복지충전소 아마 사무실에 들어갈 가능성이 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사무실이 마련되면 제가 공지도 올리고, 뭐 우리 김선행 대표님, 우리 저기 하기정TV 만약에 복지충전소 사무실 가면 우리 여기 오시는 분들 떡이라도 좀 돌려야 되는데 떡이라도 좀 맞춰주세요.
아유, 네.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떡 드시러 꼭 오시길, 예, 바라겠습니다.
네.
네, 오늘 여기 또 굉장히 또 우리 김선행 대표님 바쁘셔갖고 오늘은 또 여기서 또 마무리 짓고요. 4월 달에도 이게 호응이 좋고 지금 와이파이가 잘 안 잡혀서 그러는데 와이파이가 좀 잘 잡히고 그러면 그때는 아마 원활하게 좀 방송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2024년 3월 18일 인천 개인택시 매매 가격과 많은 이야기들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 봄바람이 아주 지금 오늘 날씨도 너무나 덥고 더운 게 아니라 좀 너무나 너무나 좋고 하니까 졸음운전 조심하시고 항상 안전운전 3월 말까지 안전운전 하시고요. 끝까지 안전운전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기정TV 아직까지 구독 안 되신 분들이 있으시면 예, 구독도 좀 해주시고, 좀 좋아요도 좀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우리 장관 이사님이 하기정 우리 김선행 대표님은 긴팔을 입고 하기정 TV는 반팔을 입어서 여름이 저는 땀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이해 좀 해주시고요. 제가 반팔을 입었는데 완연한 봄입니다. 예, 봄이고 옆에 다 점퍼 갖다 놨습니다. 장관 이사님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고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많은 분들 들어오셨는데 너무나 감사합니다. 또 4월 달에도 우리 선영자동차 우리 김선행 대표님과 우리 인천 개인택시에 대한 궁금점, 그 다음에 또 우리 대한민국의 개인택시 하시는 분들이 궁금점 있으면 적어 놓으세요. 그럼 4월 달에 또 라이브 방송으로 이렇게 해서 우리 김선행 대표님이 잘 설명해 주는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